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의령군에 왔습니다. 의령읍 중심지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인데요. 용덕면이라는 곳입니다. 의령읍 옆에 바로 붙어있는 면사무소 소재이기 때문에 의령읍 중심지하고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고 생활 여건이 상당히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인데 좀 조그만 주택이고 땅은 상당히 좋습니다. 땅은 한 210평 정도 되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만약에 정식 주택을 좀 넓게 짓는다 그러면은 건폐율 40%로서 이렇게 주택도 지을 수 있는 아주 용도지역이 좋은 이런 땅이고 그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나지막한 임야인데요. 동산 같은 임야 바로 밑에 있는 이런 소형 주택이기 때문에 그냥 주말 농원 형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이런 용도보다는 훨씬 좋은 주택입니다. 정식적으로 대장과 등기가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건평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정식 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뭐 15평으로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고요. 조립식 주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일반 농막보다는 훨씬 좋은, 그리고 땅 평수도 210평이고 또 계획관리지역이고 위치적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산 밑에 단독으로 조용히 지낼 수 있는 세컨하우스 용도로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텃밭 가꾸면서 심신을 갖다 이렇게 휴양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곳에 자리한 그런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은 집 주위 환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뒤에 나지막한 임야 밑에 이렇게 단독으로 떨어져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주인분께서 뭐 한 5년 전에 이렇게 구입하셔가지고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잘 가꿔놓은 이런 지금 주택 앞에 정원 겸 텃밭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앞에는 일부 자갈이 되어 있고 여기 상당히 잘 가꿔놨습니다. 일부 텃밭이 있고 또 관상용 소나무도 있고 주위에 이렇게 유실수도 이렇게 군데군데 많이 심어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뒤편에 나지막한 임야이기 때문에 경계가 뒤편에 좀 높은 요 임야가 밑에 딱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도 여러가지 유실수하고 또 텃밭을 갖다가 잘 관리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뭐 차량도 여기 보시면 주차가 되어 있는데 이 안에 한 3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합니다. 진입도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이런 주택이고요. 지금 요 보시면은 남향으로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어서 지금 햇빛이 이렇게 많이 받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는 지금 일부 잔디를 깔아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여기 보시면 철문으로 되어 있는 출입구 대문입니다. 출입구 대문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왼쪽으로 보시면 관상수 나무를 갖다가 잘 이렇게 가까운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관로가 되어 있어 가지고 바로 관을 통해서 오폐수가 이렇게 흐르게끔 되어 있는 아주 기반시설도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밖에 화로도 이렇게 만들어 놔서 친구가 오면 여기서 같이 뭐 음식도 해먹을 수 있는 실외 이런 요리 시설도 만들어 놨습니다. 요 뒤로 해서 쭉 보시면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골로에서 빗물이 이렇게 흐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요 뒤에 보시면 이 보일러실입니다. 주택 밖으로 해서 다른 데 보일러실이 있고 에어컨 시설도 다 되어 있는 아주 괜찮은 곳에 자리한 그런 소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자리가 좋습니다. 주택 자체는 그렇게 크고 뭐 좋지는 않습니다만 자리 앉는 위치가 너무나 좋은 곳에 자리하고 그냥 세컨하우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심신을 갖다가 이렇게 또 휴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장독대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출입문 앞에도 또 이렇게 관상수 소나무가 딱 자리 잡고 있고 아주 잘 가꿔놓은 이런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좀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주위는 전부 나무로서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을 맨 뒤쪽에 조용한 곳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내 옆에 같이 경기를 하고 있는 이런 주택이 없는 아주 단독 공간에 자리하고 있는 위치적으로 최상의 조건을 갖춘 이런 주택입니다. 자, 그러면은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보시면 밑에 기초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좀 높게 이렇게 바닥은 세면으로서 기초 작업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타일로서 이렇게 깨끗하게 입구를 처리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고, 겨울에도 보시면은 이제 춥지 않게 앞에 창을 달아내서 거실 형태로 좀 이렇게 달아낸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면은 안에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5평인데요. 뭐 거실 겸 그냥 뭐 그냥 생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컨, 텔레비 같은 거 다 있는 거는 다 되어 있고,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입구에는 이제 방인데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이런 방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창이 있고 왼쪽에 창을 크게 내놔서 이 창을 열면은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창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 큰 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앉아 주방이 되겠는데, 뭐 주무시는 이런 공간이고 또 나름대로 혼자서 이렇게 간단히 작업도 하고 혼자서 생각도 할 수 있는 이런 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 앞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주방이 있고, 주방 오른쪽에 요거는 방이 두 개인데 가족이 있으면은 또 저 방에 있어야 되니까 이쪽에 혼자서 조용하게 이렇게 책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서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겸 샤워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샤워부스하고 화장실, 실내 화장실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아까 직관으로 해서 정화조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15평 되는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 내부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전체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의령군 용덕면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환경적으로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소형주택을 소개 올렸습니다. 아주 잘 가까워진 이런 텃밭과 주변 조경수 등 여러가지 환경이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소형주택인데요. 나지막한 뒷산에 마을 뒤끝자락에 앉아있는 괜찮은 주택을 소개 올렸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11월도 중순을 지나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운이 감도는 요즘 계절입니다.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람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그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고 알찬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